전시장을 들어가면 전시 서문이나 작가에 대한 설명이 있을 거예요. 전시장이 크지 않을 경우는 자세한 설명을 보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정보만을 이해하거나 또는 정보를 얻지 않은 상태에서 전시장 전반을 둘러봅니다. 전시장 규모가 큰 경우에는 반복해서 둘러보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 작품씩 자세히 둘러봐 봅니다.
국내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이 본격화됐지만 집단 면역 도달은 어려울 것이라는 전문가 의견이 나왔다. 오명돈 신종감염병 중앙임상위원회 위원장은 삼 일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토착화될
전시를 관람하실 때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 주세요. 작품은 일 미터 정도 멀리 떨어져서 봐주세요. 작품을 마주한 첫
이 밖에 변이 바이러스
것이라며 이같이
인상을
출현,
밝혔다.
생각해보세요.
백신을 맞았는데도
오 위원장은 인구의 칠십
그리고 느끼고
감염되는 돌파 감염 환자도
퍼센트가
음미해봅니다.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백신 접종을 완료하면 집단 면역에
함께
부분이라고 봤다.
도달할 수 있으리라
관람하는 사람이 있다면
백신
생각하지만
서로의 감상의
접종률이 낮은 지역에서
그렇지 않다며
느낌이나 의견을
변이 바이러스가
타인에
솔직하게 나누어 보세요.
출현해 집단 면역이
전파하는 이 차 감염을 예방하는 구십오 퍼센트
그
달성된 지역으로
이상의
다음에는 진짜
새롭게 유입되는
백신도 아직 없다고
전시의 의도와 작가의 의도를
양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다.
짚었다.
읽어보면서 내 생각과
그는 그러면서
이런 다양한 요인을 봤을 때
일치하는지 다른지도 확인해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효과가 구십오
종식이나 집단 면역 달성은 어렵다는
기획의도와
퍼센트라는 건 발병을
게
큐레이터의 설명,
예방하는
오 위원장의
전시 견문,
효과이지
결론이다.
서문을
전파를 예방하는 효과가
만약에 집단 면역
읽어보시면 더욱 잘
아니라고
상태에
이해하고 분석할 수
지적했다.
도달하더라도 고연령층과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타인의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고위험군은 여전히 조심해야 한다고도 강조했다. 오 위원장은 결국 독감처럼 백신을 맞으며 코로나십구와 함께 살아야 한다며 국가의 백신 접종 전략은 바이러스 근절에서 피해 최소화로 중증화 위험도가 높은 고령층과 고위험군을 보호하는 데에 집중하는 시기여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차 감염을 차단하는 효과는 발병을 예방하는 효과보다는 크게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오 교수에 따르면 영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